네, 실시간 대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귀마 대 귀마고요. 상대 전적 이 정도 되네요. 일단은 정형 포진으로 더 볼게요. 아, 귀마 포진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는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죠. 귀마 대 귀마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고요. 저는 이제 중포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올렸다는 거는 십중 팔구 이제 중포 공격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상대가 차가 나오면은 이렇게 중포를 띄우는 거죠. 띄워가지고 이렇게 중포로 운영을 하는 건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갈림길이죠. 어, 대차를 빨리 할 수도 있고 뭐 궁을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마가 빠져서 견마를 찰 수도 있는데, 아, 이걸 올렸다는 거는 이제 여기를 쓸어가지고 이제 묶인 병을 풀고 차가 이제 두 칸 빠지겠다 뭐 그런 뜻이죠. 그러면은 이제 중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자리 올 수도 있어요. 이런 자리 왔다가 여길 갈 수도 있는데 바로 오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 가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바로 넘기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를 묶인 병을 풀 수가 있죠. 이렇게 변으로 쓸어가지고 풀 수도 있는데, 그 대신에 이제 저도 이제 중포를 발빠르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한에서 특별히 유리한 건 없고, 아니면 이제 궁을 내리고 같이 이제 차가 빠져가지고 차대를 빨리 하는 수도 있겠고요. 저는 뭐 여기를 씌우거나 아니면 다음에 이제 이런 자리 가는 게 좋은 자리가 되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차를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대차를 받아주고, 저 이제 제가 찾기를 열어가지고 이 자리를 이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차가 빠졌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이 자리를 다음에는 올라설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를 당기질 못하기 때문에 음, 이걸 쓸었다는 거는 조금 안 좋은 수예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를 잡아버리면은 이쪽이 묶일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요. 중포를 넘겼을 때는 여기를 쉽게 먹기가 힘듭니다. 지금 뭐 살을 넣는 정도일 것 같아요. 대차도 힘들죠. 여기가 죽기 때문에. 일단은 이, 이 중포할 때 한에서 대차하는 수가 왜 별로 무섭지 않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대차를 하고 나서 이 초차가 이제 이런 자리 잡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대차하는 수를 이제 허용을 하는 거죠. 허용을 하고 이제 반대쪽에서 급소자를 잡고 두는 건데, 음, 여기서 이제 중포 넘겨가지고 일부러 여기를 죽일 수도 있어요. 죽이면은 먹을 때 다시 묶어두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 올리면은 이제 올리고 또 올리면은 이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양사를 올려가지고 여길 잡는 수가 있는데 그 수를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는 이제 졸병대를 붙일 수도 있어요. 조금 고민이 되는 장면이긴 합니다. 예. 여길 넘겼을 때 이제 여길 취하면은 장군을 치고 여길 먹을 수도 있는데 다시 가둬버리면은 그렇게 큰 이득은 없거든요. 다시 넘어와야 되는데, 어, 저는 뭐 안궁을 할 수도 있는데 안궁하는 것도 조금 싱거울 것 같고, 넘기면은 먹을 때 가두면 이제 찌르는 변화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먹으라고 이제 주겠습니다. 주고 이제 먹으면은 다시 가둬가지고 이 포를 좀 잡아볼게요. 여기서 안 먹으면은 안 먹기는 쉽지가 않아요. 또 아, 지금 안 먹었는데 이제 가두는 게 싫어가지고 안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이쪽에 있는 졸, 병 자체가 곤란해집니다. 왜냐면 다음에 씌우면은, 어, 이제 제가 먹을 수가 있죠. 근데 끼우면은 다시 넘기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네, 이렇게 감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당겨야 되는데 먹을 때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는 이제 병 하나는 손해를 봤어요. 그 대신에 이제 상이 멱을 막으면서 들어오는 수단은 생겼습니다. 단순히 빠져주면은, 이게 빠져주면은 이제 장군이 선수로 나오고 궁을 올려야 되는데 그 다음에 차가 여길 빠져버리면 이쪽 병이 죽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기세상으로 이제 찾기를 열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제가 이쪽 졸로 병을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멱을 막는 정도의 수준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두네요. 그러면은 생각한 대로 지금은 타이밍이죠. 장군을 쳐가지고 궁을 올리고 여길 빠져가지고 이쪽 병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초에서 좀, 아, 한에서 안궁하는데 좀 수순이 더 걸리죠. 이렇게 되면은. 네, 이렇게는 줄 수 있는데 일단은 어, 취하고 이 자리를 여기 그 그대로 둘 수도 있어요. 그래 궁을 못 내리는데 방해를 할 수도 있지만은 네, 먹어서 일단은 이쪽 이걸 먹으면은 이제 이쪽이 차가 이 자리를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차로 먹는 것보다 이제 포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자리를 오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궁을 내릴 수가 있죠. 장군을 쳐도 포로 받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깔끔하게 병이 죽어가지고 일단은 네, 초가 기분이 좋죠. 어떻게 보면은 포진해서 이득을 보고 출발했다고 봐도 되죠. 중포가 뭐 이런 자리 넘어서 괴롭힐 수도 있고, 뭐 그러면 이제 마가 빠지면 또 장군 나오면 이제 사 올리고 둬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수단들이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궁, 아, 궁을 내려야 되는데 궁을 내리질 않았네요. 예. 여기서는 제가 여기를 때리고 둘 수도 있습니다. 때리면은 이제 마로 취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중포로 장군을 치고 들어갈 때 차가 한 칸 들어서면은 이쪽 포가 조금 곤란해요. 넘어가면 이제 뒤에 상이 죽기 때문에 지켜주는 형태가 나오면은 네, 좀 곤란하기 때문에 때리고 두겠습니다. 이제 상으로, 네, 마로 먹는 수밖에 없죠. 그럼 장군을 치고 다시 마로 받으면은 한 칸 들어서 가지고 안궁 형태를 좀 방해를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네요. 이건 엄청나게 버티는 수인데 여기를 올려서 둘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생각한 수를 좀 방해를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고분고분 귀마로 들어가면은 한 칸 들어섰을 때 이쪽 포가 걸리니까 단순히 넘어지면 뒤에 있는 상이 또 죽죠. 근데 이거는 형태가 이제 또 더 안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이제 찌르는 수도 강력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 궁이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들어오면 또 여기가 선수로 어딘가 이제 걸리죠.
네, 아니면은 이쪽으로 쓸어서 아, 이렇게 두나요? 이거는 이제 마가 나오겠다는 뜻이죠. 마가 나오겠다는 뜻이네요. 예, 마가 나오면은 곤란한 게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제가 찔렀을 때 마가 나오면은 이제 차로 포로 여기를 버티는 수가 있어요. 못 때리게 방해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에이비가 걸리기 때문에 그대로 찌르겠습니다. 아니면은 마가 나올 때 여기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 살을 때리면은 이제 궁으로 먹을 때 이쪽을 달려가면은 포가 못 넘죠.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먹어버리면은 그것도 또 곤란해요. 근데 이거를 먹으면은 이걸로 먹, 이걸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먹으면은 이렇게 먹으면 다시 넘겨왔을 때 또 장군이 아프기 때문에 여기를 막는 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막으면은 뭐 면포를 하나요? 그 다음에 먹으면은 막고 두는 수랑 이게 취하고 두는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은 막고 한번 더 볼게요. 이제, 이제 병으로도 못 먹고 이제 차로도 못 먹죠. 결국에는 여기가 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는 좀 손해가 불가피할 것 같아요. 이 졸이 너무 진격해가지고. 아, 여기를 미네요. 여기를 밀었다는 건 이제 이, 이걸 먹겠다는 뜻이죠. 이거를 먹으면은 어, 여길 먹고 먹을 때 장군 치면은 이제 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서 장군 쳤을 때 네, 상당히 곤란할 것 같아요. 지금은. 왜냐면은 여기 장군 치고 이제 중포로 넘어가면은 예, 곤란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이쪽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차가 여기 말을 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궁으로 먹을 때 이제 마로 이 차가 죽기 때문에 여기서는 장군을 쳐줘야죠. 쳐주고 이제 마가 포가 이렇게 중포로 다시 귀환하면은 이쪽 차가 이제 살리려면 여기밖에 없습니다. 네, 이 자리를 와야 되는데 그때 또 이제 끼워버리는 수가 좋죠. 끼워버리면은 이쪽 포도 걸리고 곤란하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손해를 많이 본 것 같아요. 형태상. 졸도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끼워버리면은 이 포가 이, 이탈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탈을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귀마가 나간다든지 해가지고 이쪽 차를 걸어버리면은 이쪽 차가 이제 이탈할 수밖에 없죠. 그때 여기를 먹고 들어가면은 거의 이제 끝나는 형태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이탈을 하면은 차가 무조건 피해야죠. 여기서는 그냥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빠질 때 여기가 죽기 때문에 거의 외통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귀마가 들어, 어, 견마로 들어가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장기가 끝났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를 취하는 수를 뒀어요. 네. 이게 지금 마지막에서 마지막에 일단은 여기를 취했는데요. 여기는 이제 먹어도 되죠. 차로 못 먹기 때문에 여기서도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첫 수부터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수부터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귀마 대 귀마 장기에서 가장 일반적인 정형 포진 대 정형 포진으로 흘러갔죠. 네, 여기 상이 나오고 귀마 나가고, 네, 초에서도 이제 중앙상, 한에서 중앙상 나오고, 제가 여기를 올렸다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중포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쪽 조를 올려서 하객진 포진도 둘 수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중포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쪽 조를 올렸고요. 이 차가 나왔을 때 제가 여기를 올-, 중포를 했죠. 했을 때 이제 이 한 칸 올리는 변화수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맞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쓸면은 상이 나가서 이렇게 두는 것도 상당히 좋은 공격 전략입니다. 예, 이렇게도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 이렇게 두는 게 제가 실전에서 뒀던 것보다 좀 더 안정적이고, 어, 좀 더 운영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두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발빠르게 중포를 했죠. 이거는 뭐 어떻게 두던지 제가 이제 빠르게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넘기겠다는 뜻인데 이제 바로 대차를 감행을 했습니다. 근데 제차를 하는 거는 언제든지 뭐 가능한 수죠. 근데 대차를 해도 초에서 둘 수 있는 이유가 여기를 열고 보통 이제 여기를 이제 미는 수가 보통인데 이제 궁을 내렸죠. 근데 이, 이 자리가 항상 좋죠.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차를 허용하고 반대쪽 차가 이 자리를 잡고 두면은 병이 올리는 것도 견제를 하고 나중에 이제 귀위쌍만 나오면 이쪽을 이제 타겟을 할 수가 있죠. 이 대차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를 먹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살을 넣는 거는 뭐 괜찮은 판단이었어요. 이쪽을 넘겼을 때, 음, 이게 좀 도발적인 수예요. 왜냐면은 포에 의해서 당연히 상이 걸렸는데 여기를 이제 넘겼다는 거는 여기 이제 취할 테면 취하라고 좀, 좀 이렇게 과감하게 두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취하면은 제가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가두는 수가 있고 장군을 쳐가지고 여기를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요. 여길 먹으면은 이제 같이 돌아와 버리면은 크게 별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두면은 이제 다음에 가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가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이렇게 다시 넘어와야 되는데 그럼 이제 거의 비슷한 형태가 되는 거죠. 서로 이제 형태가 똑같이 되고 다만 여기가 좀 떠 있다는 단점인데 이렇게도 둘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두면 좀 초에서 좀 싱거울 것 같아요. 네, 싱거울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취했을 때 일단 이렇게 지키면은, 아니, 이게 가두는 수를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제 가두면은 이쪽 포가 이제 갇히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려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차피 여기서는 네, 이거는 못 취합니다. 취하면은 한 포가 다시 넘어오면서 이쪽 포가 갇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찌를 수가 있어요. 어차피 못 먹기 때문에 찌르고 저는 이제 살을 올린 다음에 여기서도 안 찌르고 이쪽으로 넘어가기는 좀 그래요. 또. 아, 이제 여기를 취하기는 좀 아깝죠. 왜냐면은 상, 포가 상이랑 살을 먹고 죽기 때문에 그건 좀 아깝기 때문에 이렇게 취할 때는 이제 여기를 올립니다. 여기를 먼저 올리겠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뭐 반대로 넘어갈 수도 있지만은 이제 넘어가면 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포다리가 끊기죠. 네, 넘어가진 않을 것 같고요. 또 여기를 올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살을 올려버립니다. 올리면은 이제 여기를 취할 수도 있어요. 취하고 어떤 식으로 두던지 간에 이제 다음에는 제가 무조건 이렇게 잡으러 오거든요. 잡으러 왔다고 봤을 때는 여기가 죽기 때문에 이렇게 지켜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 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이렇게 묶여버렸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두면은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빠져서 여기를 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음, 그런 수를 좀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일부러 상을 죽이려는 생-, 판단을 했고요. 음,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렇게 미는 수가 있어요. 미는 수가 있는데 그냥 이거는 이렇게 잡으러 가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당겨서 둘 수도 있겠지만은 이건 그냥 먹어버리면 돼요. 상이 어디 떠, 이거는 물론 취할 수 있지만은 다시 이렇게 두면은 네, 여기가 계속 걸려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근데 여기를 갔을 때 밀 수도 있어요. 밀면은 여기를 먹으면 마찬가지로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넘겨주면은 결국에 여기를 살리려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형태가 안 좋죠. 한에서 이런 식으로까지 지킬 수는 있겠지만은 나중에 뭐 이렇게 제자리를 잡고 안국만 해도 여기가 일단은 많이 안 좋죠. 이렇게 되면은 어, 이렇게도 둘 수 있겠지만 실전에서는 네, 궁을 틀었습니다. 궁을 틀면은 궁을 틀면은 저야 뭐 좋죠. 이제 상이 바로 나가면서 이쪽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볼 때는 여기서 일단 찌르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귀상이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는 게 더 나을, 나을 수도 있는데 일단 궁이 틀면서 여기가 이제 급박해졌죠. 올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실전에서 차가 두 칸 들어섰는데 이렇게 당기면은 어떻게 될까요? 당겨서 이제 걸자고 하면은 그냥 이제 먹어버리면 되죠. 이쪽 상이 여기를 지켜주기 때문에 깔끔하게 병 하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끼울 수가 있어요. 끼워가지고 이쪽 포를 잡자고 하고 이런 식으로 넘길 때 이제 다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네, 이제 포가 이탈, 이 마가 이탈을 하면은 여기도 좀 걸리고 이제 형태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시 지켜주면은 네, 그렇게 크게 위협은 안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까지 변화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병 하나 죽은 게 좀 더 아프죠. 형태가, 초 형태가 꼬이는 것보다는 병 하나 죽고 이쪽 상도 위치가 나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네, 초가 좀 좋을 것 같아요. 두 칸 들어선 거는 좀 더 안 좋은 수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장군을 치고 올렸을 때 결국 이 자리 잡으면서 여기선 병이 어쩔 수 없이 죽죠. 죽을 수밖에 없을 때 차로 취하면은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이 자리를 이탈해야 되기 때문에 병, 졸, 포로 취하고 이렇게 했을 때도 제가 일단 여길 취했습니다. 취하고 제 생각은 이렇게 받아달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걸 넘기면은 이제 뒤에 있는 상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지킬 거예요. 형태가 나빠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 또 여기 넘어오는 수가 이쪽 병이 위협이 되기 때문에 안 좋죠. 이런 식으로 넘기는 것도 안 됩니다. 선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뒀는데 상대가 이렇게 올리면서 반발을 했습니다. 전 여기를 올려가지고 이제 좀 강력하게 둬봤고요. 네, 이제 여기 들어갔다는 건 다음에 마가 나오는 수가 뻔히 보이죠. 이제 찌르는 수를 결행을 했죠. 이제 마가 나왔을 때 여기서도 제가 여기를 취할 수도 있어요. 취하면은 어, 근데 여기를 먹어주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갔을 때가 너무 안 좋거든요. 네, 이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둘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취할 텐데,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장군을 치고 이렇게 들어가는 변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다시 이렇게도 둘 수 있긴 하지만은, 네, 이런 정도의 변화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실전에서는 이제 막아버리는 수를 뒀죠. 이 수는 일단은 이제 마벽을 막으면서 여기를 계속 물고 늘어지겠다는 거죠. 여기를 올려서 이제 졸병대, 이제 이 졸과 병을 교환하자고 한 거죠. 이렇게 교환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대차를 하자고 하면서 이제 차를 먹자고 한 거죠. 결국엔 차가 지킬 수밖에 없는데, 장군을 치고 넘기는 순간에 거의 이제 장기가 끝난 것 같아요. 이쪽 차가 갈 데가 없고 마로 버텨야 되는데, 이제 여길 끼우고 넘어갔을 때 여길 넘어가면은 마가 나오면은 귀마에서 이제 차도 걸리고 중포에서 차도 걸리기 때문에 여기가 피하는 것도 말이 안 되죠. 네, 피하면 여기 장군 치는 것 때문에 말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실전에서 이렇게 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먹어버리면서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장기가 끝날 수밖에 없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중포에 의해서 결국에는 네, 여-, 이, 우진이 많이 초토하면서 일찍 끝나게 됐는데요. 일단은 중포할 때는 역시나 이쪽 병이 고립되는 게 크기 때문에 이 병을 최대한 빨리 찔러가지고 졸병대를 하고 찾기를 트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중포와 이쪽 차에 의해서 많이 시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런 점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두었습니다.